점을 꼭지점으로 하는 삼각형 에이비씨에 대하여 에이비씨 둘레의 길이의 최소값이 small m이다. 어쩌고 저쩌고. 일단 이 좌표만 보고도 예상할 수 있는 게 B는 X축 위의 점이겠지. A, 영, Y좌표 영입니다. C는 어디 위의 점이니? Y는 X 위의 점이겠죠. X좌표, Y좌표 같습니다. 자, 그럼 제가 그림을 뭐 대충 그려보면 일단 X축 하나 그려야 되겠고요. 그 다음에 Y는 X 뭐 조금 위로 올라간 느낌인데 아무튼 자, 이렇게 있고 이렇게 있고 C는 뭐 여기 어딘가 있다라고 할게요. 그럼 삼각형이 지금 이렇게 나오겠죠. 맞습니까? 여기서 지금 고정된 점은 뭐야? A밖에 없지. 그 다음에 B, C는 동점이지. 움직이는 점입니다. 그럼 동점이 움직이는 직선에 대하여 정점 대칭 이동해보라고 했죠. 펼쳐서 직선 만드셔야 돼요. 제가 한번 해볼게. 해보시면 이유를 알 수 있죠. 이걸 이 y는 x에 관하여 대칭 이동시킨 어떤 점을 제가 A'라고 할게. 그럼 얘는 y는 x에 관하여 대칭 이동한 거니까 x좌표, y좌표 자리 바꿔주시면 되지. 그럼 이 길이나 이 길이나 같겠죠? 결국 삼각형 세 변의 길이가 이거, 이거, 이게 아니라 이거, 이거, 이거로 바뀌겠고 다시 정점을 붙잡고 아래쪽 B는 지금 이 위로 움직이고 있으니까 여기에 대하여 대칭 이동. 그 점을 A 더블 프라임이라고 할게요. 그럼 얘는 X축 대칭 이동했으니까 오, 마이너스 일이 되겠지? 그럼 이 길이랑 이 길이 다시 같을 겁니다. 아, 맞아요. 그럼 이 변은 계속 똑같겠고 지금 연두색, 노란색, 빨간색, 연두색, 노란색, 빨간색이니까 삼각형 둘레의 길이가 이거, 이거, 이거랑 똑같겠죠. 그게 최소가 되면 되니까 그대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거리가 삼각형 둘레 길이 최소값이지. 됩니까? 아. 길이가 그대로 둘레 길이의 최소입니다. 자, 그럼 둘레 길이의 최소값의 제곱을 물어봤으니까 점과 점 사이의 거리인데 루트만 없애고 일에서 오 빼고 제곱 십육, 오 빼기 빼기 일의 제곱 삼십육. 맞니? 네. 자, 오십이가 되겠고 그럼 맞죠? 그 다음에는 지금 이 그림이 좀 복잡해질 것 같은데 최종적으로 C점, B점의 좌표도 구하여라 라고 했으니까 제가 직선으로 쭉 이었을 때 이렇게 여기 어딘가 C가 있고 여기 어딘가 B가 있으면 이 삼각형 둘레의 길이가 최소란 얘기죠. 아, 그럼 나 뭐 구해야겠니?
이 직선 구해야 되지 않아? 자, 그럼 이 직선은 기울기를 먼저 구하시면 x좌표의 차, 얘에서 얘 뺀 거분의, 자, 얘에서 얘 뺀 거 마이너스 이분의 삼이 되겠고요. 그럼 저 주황색 직선은 기울기 마이너스 이분의 삼이고 뭐 아무 점이나 상관없습니다. 이 점으로 할게요. 일 콤마 오를 지난, 아, 이 점으로 할래. 되, 되죠? 자, 이렇게 곱하면 이분의 십오 빼기 일이니까 이분의 자, 십삼 나오겠지? 지금 제가 뭐 구한 거야? 이 직선. 이 직선을 구해서 x절편을 구하면 그게 그대로 점 B의 좌표가 되겠고 y는 x와 교점 구하면 점 C의 좌표 되겠죠. 그럼 x절편 얼마입니까? y가 영일 때 x값 삼분의 십삼이지? 암산 되니? 응. 그 다음에 C점을 구하려면 얘랑 얘랑 연립할 거 아니야? 자, 그럼 이때 B는 오분의 십삼이죠. 뭐 이렇게 식이 거지 같아. 자, 마지막에 구하라는 게 m제곱분의 a 곱하기 b. 자, 둘이 곱하면 십오분의 십삼의 제곱이네요. 근데 십삼 하나 약분 될 것 같습니다. 자, 최종적인 답은 육십분의 십삼 적어주시면 되겠네.
문제 위에 약분 X라고.